안녕하세요, 콩이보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쿠쿠에 왔어요.
야, 얘 똑바로 놓고.
동영상을 찍고 있어.
어? 동영상으로 이렇게 슉 찍어봐.
야, 고기 초밥 먹어.
그럼 담고 올게요. 그럼 다 먹고 볼게요. 이거.
그건 뭐야? 아, 음. 날개. 미쳤어? 응. 맛있어?
그 요리사가 가져온 대로 바로 받았어.
맛있네. 비린내 난다.
후식.
고기 초밥은 안 가게 된다.
비려. 뷔페식으로
아니야. 나 뭔지 알아. 아니야. 나 알아. 근데 생각이 안 나.
삼만 얼마야, 일 인당.
이만 얼마야, 그럼?
어떻게 쌀 수 있어. 똑같잖아.
고기도 지금 구워 먹을 수 있어.
안 가봐서 그래.
여기는 딱 서서 있잖아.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, 뷔페도 있고.
근데 후기가 안 좋아.
그런 체인 아, 그 거기가 아닌가 본데?
근데 철주가 선전해, 철주가 막 이렇게 이렇게 뷔페 막 이렇게 선전한 데가
어어어어 광고 어. 그런가 이만 얼마인가? 내렸나?
용산, 봐봐, 용산 뷔페.
처음에 생겨갖고 괜찮다고. 이거 뭐 나와?
어, 드라미스.
아,
어, 그, 그,
드라미스
두 마리스.
두 마리스, 두 마리스, 두 마리스.
그래. 이거 서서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어. 자리 이렇게. 근데 이거 후기 안 좋아. 질이 떨어진다고. 질 떨어진대.
가격에 비해서.
나도 여기 그때 용산 여기 갈자고 하려고 했는데 나는 후기도 보잖아. 그래서 후기 보니까 질이 떨어지고 나는 두 번 다시 안 간다고.
이게, 이게 틀려. 이게 지점마다 틀리다고.